어떤 스타일이었냐고?
아, 내 스타일이 어땠냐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제 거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거 하는 거예요? 본인 거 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아,
하고 싶은 거는 아니야.
어떤 근거로 모범생이셨어요?
초등학교 때까지는 공부 잘했어요.
초등학교 때까지는?
연애 모범생 아니야?
믿기지 않게.
얘 누구냐 근데?
맞춰보세요.
누구 모르겠다. 나야 여기야 여기.
뭐 뽑으셨는지 말씀해주세요.
저요? 리더십 뿜뿜 반장 스타일.
반장 해보셨어요?
아, 초등학교 때 반장 많이 했어요.
오.
나는 사춘기가 없었어요.
진짜요?
네.
리더십 뿜뿜.
형 여기라니까.
아, 리더십 뿜뿜이라고.
기타가 뭐예요?
기타 뭔데 네가 말해도 지금
싸움 잘해요.
반장 스타일.
반장 많이 하셨어요?
네, 반장 많이 했어요.
오, 성공 선수 하셨어요?
저기 있잖아요.
어떤 학생이었는지.
말썽꾸러기셨나요?
네. 아니요.
그러면
저 조용히 살았는데.
나는 약간 이거지.
진짜요?
그럼요.
진짜 성공 선수?
그럼요.
산이 <laughs> 진짜 really?
Really, really.
형근이 형 이거 아닐 텐데.
바꿔주세요.
Sempre não faz bagunça, nada. Está sempre bem. Eu sou assim, pai.
믿을 수 없는데?
네가 왜 내 거래?
하셔도 됩니다.
아.
괜찮아, 인정해.
진짜? 썰 하나 풀어주세요. 말썽꾸러기 썰.
어릴 때 할머니 식당 하셨는데 쥐를 잡았어요. 버렸는데 제가 또 쫓아가가지고 쥐 한번 만지겠다고 만졌다가 물린 썰?
전교 부반장 출신이야 저.
언제요?
초등학교 때요. 전교 부회장, 부회장.
증거 주실 수 있어요?
증거요? 그 운동회 때 선서한 사진도 있는데.
오, 보내주세요. 유원 매니저님.
아, 예, 알겠습니다.
정상적인 학교 다녔어?
<laughs> 비정상적인 학교는 어디예요, 코치님?
네? 죄송합니다. 저 그런 멘트 안 해요. 저 착한 사람이에요.
어떤 어린이였는지.
골목대장.
골목대장, 오.
본인 사진 해주신 다음에
어떤 어린이였는지 셋 다 2번 같긴 한데.
붙여주시면
나는 이거지.
진짜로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네.
형준이 형 골목대장. 아, 니가 뭐 골목대장이야.
골목대장이었어요.
골목대장이었다고요?
네.
예찬 선수 클 때 그 골목 같은 게 있었어요?
없었는데.
이거
대장이야.
모범생이었다고요?
네. 난데?
근거는?
제가 알아요. 너야?
네.
똑같다.
똑같아요?
어.
옆에 서봐요.
이거 한번 붙여주세요.
네. 아, 저요?
호진이 옆으로 갈게요.
모범생이었다고요?
최근 있었냐?
팬분들께 나 뭐 몇 등까지 해봤다 뭐 이런 거.
저요? 평균이었습니다, 제가.
평균이었는데 모범생이었다.
평균 이하도 아니고 위도 아니고.
저도요.
평균 네?
저도.
오, 어떻게 모범생이었어요?
중학교 때까지 그래도 공부 열심히 했어가지고.
여기에 있는 형들 다 모범생 같나요?
네.
<laughs> 진짜로?
네.
And your side, what type of your?
Eu vou no vaso sanitário, hein?
Pasani Montaño.
Galego?
Galego? 오.
Vou aqui também.
<laughs> Thank you.
Vai.
저는 제 엄마 피셜로 순둥순둥.
여기 순둥순둥에 붙어있는 선수들 다 순둥순둥 했을 것 같아요.
성욱이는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럼 만약에 성욱 선수 옮겨주신다면 어디로?
성욱이는 약간 이쪽?
아.
여기 지금 골목대장 들어간 거예요?
네.
예찬이 골목대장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 예찬이 약간 공부 잘했을 것 같은데. 예찬이. 여기서는 재원이가 일로 가야 될 것 같고.
아, 골목대장으로?
네. 호진이도 약간 이쪽 스타일 같은데.
골목대장?
네. 호진이 약간 골목대장 스타일. 예찬이 약간 여기 모범생 스타일. 재원이도 골목대장 스타일.
아, 이렇게 3대장?
네. 제가 쌍둥이인데 저 둘 키우는 것보다 막내 동생 하나 키우는 게 더 힘들다고 했어요.
제가 볼 때 네, 여기 아니에요. 여기.
현빈 말썽꾸러기.
무조건 말썽꾸러기.
제가 여기 동현 선수 사진도 썼어요.
중학교 때 걸로 해주세요.
어제예요?
<laughs> 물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 여기. 엄마가 항상 학기 초에 선생님한테 편지를 썼어요. 말 안 들으면 때려도 된다고. 와, 근데 이거 몇 살이에요? 이거 몇 살이에요, 이거?
저한테
저
이 누구예요, 이거? 이거 누구야?
진짜 모르겠다. 짝규? 아니야.
아, 맞지?
맞아요.
짝규예요?
응. 하이, 일로 와보세요. 이거 진짜 맞춰봐요.
아, 팬들한테 퀴즈?
근데 이거 누구냐, 근데 진짜?
형진이 형 골목대장이었대?
네, 본인이 직접 하셨어요.
형진이 형 아니에요. 형진이 형 절대 아니에요.
아, 직접 적어주고 가셨는데 왜?
골목대장.
아니야.
래퍼로 가시죠?
어디였어요?
자, 래퍼 어떤
누구야, 동현이? 어떻게 돼? 그냥 내가
래퍼.
어렵다.
야, 누구 같아 이거? 진짜. 아, 형근이 형.
오.
형근이 형이요?
형근이 형이에요?
역시.
맞죠?
네.
이거는? 이 사람? 어. 원철이 형?
원철이 형.
오.
아, 뭐야? 똑같이 생겼네. 원철이 형이랑.
저도 약간 대장 출신이어가지고.
형진이 형이 골목대장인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형진이 형.
제가 볼때 형진이 형 여기에요. 모범생. <laughs> 말 진짜
근데 너무 다른데 모범생이랑 골목대장.
너 어린이날 알아? 어린이날.
카즈한테 설명 좀 해주세요.
自分が子供の時にどういうタイプだったか。
아. <laughs> 장난꾸러기?
네.
이거 맞는 것 같아요? 네 명.
왜 마산이 여기 있어?
カズが移動させていて。
아.
そのタイプ。
여기 아니야?
その他。その他。自分で書くんだよ、それ。どういう感じだったら。
몬타뇨 이렇게.
모르겠어.
困ってる。
여기.
아니에요? 다 아니에요? 다 아니에요?
여기 있어야 돼.
다 장난꾸러기?
네. 여기 있어야 돼.
어디 갔어요?
카즈俺の待って。
에?
신이는?
なんで？
여기 있어.
비유.
最悪スタイル。
맞지 맞지.
신이가 생각했을 때 신이는 어디예요?
저요? 저는
여기?
나르시스트.
어.
ここちょっとやばいやつ。
뭐라고 하는 거야?
これ。형진さんとかいますよ。
オッケー。 형 여기 아닌데? 왜 여기 있어?
違う違う違う。な、絶対違うやん。
어, 여기 아니야.
옮겨주세요. 예찬 어떤 스타일?
여기. 아, 누구야?
맞춰봐요.
え、これ新じゃない？
うん、俺だよ、俺。
골키퍼 아니야? 형근이 형.
오.
え？
맞지?
え、わかる？全然わかんない。
이거 아래.
동양이야,
동양.
그거 원철 원철.
어, 진짜 원철이야?
재영でしょ。
재영? 뭐야 이거?
誰？ 성시영 아니에요?
No.
아니에요?
신이는 알아야 되는데.
아, 규민? 규민? 규민?
아, 진짜로?
규민이 형이라고요?
Plastic surgery 했지. 너무 다른데?
어떤 게 더 좋아요? 이게 좋아요?
아,
지금 규미 좋아요? 지금 규미 좋아요?
왜?
진짜 question mark.
아, question mark예요?
몬타뇨 몬타뇨.
Best friend? 원준 몬타뇨?
My style.
My style. 감사합니다.